지금 비가 왔을 때 400mm, 500mm 왔다고 하거든요. 이거는 100년 만에, 200년 만에 한 번 내리는 비거든요.
네.
그래서 이 비를 겪은 사람은 지금 거의 없을 겁니다.
아하.
왜냐하면 100살 이후가 넘는 사람이 없지 않겠습니까?
네네.
지금까지의 경험으로 인해서 비가 많이 왔기 때문에 대피를 한다는 이 자체는 이미 대피하는 안전에 부실하다. 할 수가 없다.
아, 그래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겪어보지 못한 지금 호우, 겪어보지 못한 피해가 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과거 경험에 의해서 어떤 대피라든지 안전 대책은 거의 불가능하다.
네.
지하에 물이 들어온다는 얘기는 기하급수적으로 물이 차거든요. 지하에 차를 주차할 때는 이미 들어가는 물이 기미만 보이더라도 주차를 하면 안 되겠죠. 그리고 만약에 또 주차를 하게 되더라도 요즘은 보통 지하 1, 2, 3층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지상에서 가장 가까운 층에 주차를 하는 게 유리하죠. 하루 전에 민원을 제기했다는 얘기예요.
아하.
그런데 대응이 안 됐다는 얘기거든요.
네.
대응이 안 됐다는 얘기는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안전 불감증, 아, 여기는 사고가 안 나겠지라는 생각도 있었을 겁니다.
네.
그러나 저는 저보다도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안전 무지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이미 전문가 정도의 사람이 투입이 됐어요.
네.
그래서 안전하겠다라고 했거든요. 이 이야기는 뭐냐면 무너질 것을 알지 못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떤 누가 점검을 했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저 진단을 얼마나 정확하게 했냐가 중요하거든요.
네.
결국 중요한 것은 관리자도 마찬가지고 저 길을 지나는 사람도 아마 이 비에 의해서 계속 예고가 왔기 때문에 이 길을 지나가면은 무너질 수 있을 것이라는 것을 미리서 예측을 하고 다른 길을 우회하거나 아니면은 지자체에서는 무너질 것을 예측을 하고 대비를 촘촘하게 세우는 것이 이 사고 예방이다라는 말씀드립니다.
네. 음.
그러나 이제 비가 많이 왔다 해서 항상 산사태가 또 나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 산에 산불도 났었고요. 또 하나는 건축 구조물들 태양광 설치 있잖아요.
네.
이런 설치들이 있기 때문에 산에 산사태가 발생할 수 있는 증가요인이 되거든요. 태양광 설치를 한다라고 가정을 하면 산 중턱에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
햇빛을 많이 받아야 되기 때문에 태양광 설치했다라고 한다면 그 전에는 이런 시설물들이 비가 많이 왔기 때문에 무너지거든요.
네.
그러나 지금은 비가 많이 와도 무너지지 않아요. 왜냐하면 튼튼하게 건축을 했기 때문에.
네.
그러나 이 다른 측면에서 보면 이 면적에 비가 왔을 때 이 부분에서는 비가 흡수를 하지 않거든요. 그러면은 그 면적에 대해서 물이 땅에서 흡수를 하지 않기 때문에 그 많은 양이 낮은 지대, 저지대로 가기 때문에 저지대에 있는 주택이나 산이 있다라고 한다면 범람이 되고 산사태가 증가할 수 있는 요인이 되기 때문에 지금 옆에 어떤 공사장이 완료가 됐다 하더라도 지금 산사태 위험을 하고 미리서 선 조치로 대피하는 게, 예방하는 게 가장 중요한 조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음.